이전 성공하신 분 손! 불타는 형제 성공. 조경이 성공. 이번에 길게 열렸대. 또마경 성공했어? 좋아해 성공. 성과장 못 나갔나 보네. 경계, 구남. 구남 없네. Y3. Y3도 나갔네. 설마? 살았다. 살았다. 9일도 사랑해. 와그작 성공? 오케이. 다들 성공하셨나? 8로 바뀌, 8커검이. 제가 언제 7커검이 8커검 복구한다 했잖아요. 8커검. 8커검 복구했어요. 8커검 복구. 야, 삼동이 이전했대다. 아, 존나 피곤해졌다. 후다 오빠로 또 왔네. 아.
아, 그쪽이 완전 다 나간 게 아니고? 에헤. <laughs>
자, 후다 오빠 다찌 왔네. 다찌 왔고, PK 대장 왔고, PK 비도 왔고, PK 조경 왔고.
아예
우리 많이 왔네. PK도 왔잖아, 우리. 도나가 누구지, 이게 도나가? 도나는 누구? 아군이야, 적군이야? 조아이는 뭘로 왔냐, 조아이는?
그냥,
다일로 왔어?
응?
야, 얘네들은 왔으면 보고를 해야지. 지빈이 그거네. 지금가 보네. 조아인가 보네. 풍두기옴 내 거는 누구야?
준호야, 말 잘 못 들었다.
야, 풍두기 팬도 왔나봐. 풍두기옴 내 거래.
55분 오라고? 재미 붙였나?
다둥이 파파.
아, 딱 기다려, 딱 기다려. <laughs> 네, 장군 하나만 잡고. 딱 기다려.
안전통로. 지빈인가 보다. 야, 지빈이 왔으면 왜 애들이 보고를 안 하냐?
애들 있다.
개인 보고 하세요. 와그자기 니가 이렇게 하고 그 랩이랑 이렇게 물어봐봐. 개인 보고해. 맨랩이야. 내가 쏜다 맨랩이야. 물어봐. 보고 받아. 강남 엉덩이는 왜 왔냐? 야, 엉덩이 나 때리는 거냐? <laughs> 강남 엉덩이는 왜 왔냐? <laughs> 강남 엉덩이는 왜 왔냐? 야, 이 새끼 죽여버려. 야, 점사 준비. 강남 엉덩이 점사 준비. 죽여버려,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이거.
와, 대박이다. 그 캐릭터.
죽여버려, 이 새끼.
와.
야, 적혈로 보내버려, 이 새끼. 야, 적혈로 보내버려, 이 새끼. 죽여버려, 이 새끼.
오셨을 것 같은데.
사행성 캡틴 캐릭터 왔을 텐데.
그래, 야, 좆됐다, 이거. 야, 치지 마, 일단. 사행성 캡틴 왔으면 치지 마.
네.
일단 치지 말고 냅둬봐봐, 쟤네들.
와, 이것도 안 된다.
응. 자, 강남 엉덩이 보고하고 갔습니다. 예.
너가 많이 쉬었구나.
그럼 지금 사행성 캡틴 굳이 와퍼인데?
아, 재미없네, 이거.
강남 엉덩이 왔네. 열전샷 왔으면 PK 대장도 밀리는데. 강남 엉덩이가 저급이에요, 제급. 제급이에요. 자, 저희는 마크는 서버 이전이 닫히고 나면 전설 마크로 바꾸겠습니다.
상황이 어땠는지.
예. 강남 엉덩이는 삼동이랑 몰라요, 아예. 장사꾼도 겁나 많이 왔나 보네. 격분, 5단, 커츠, 영비, 스킬 북들 볼까? 스킬 북 얼마나 갖고 왔는지. Reduction armor. 보따리 장수도 이빨 들어왔네.
칠진노도 있더라고요.
다 들어온다니까. 보따리 장사들 들어온다니까. 가만히 냅두면 저것도 안 팔리면 또 싸죠, 가격도. 내가 예리가이 빠꿈인데 내가 그런 거 모르겠어?